조선에도 불법체류 단속이 있었다? 외국인 상인 몰래 장사하다 걸리면 본국행 직행 코스가 기다리고 있었다. 중종 6년 허가 없는 장터, 외인과 여진 상인이 장사를 하고 있었다.
생선 이빠이 싸다.
말가죽 최고 품질이다 해.
야, 상인들 여기 주목. 비자 있는 사람 손들어.
비자가 뭡니까?
비자가 뭔지 몰라. 그럼 다 불법이네. 이것들 싹 잡아들여.
외국 상인들 줄줄이 체포되었다.
나 명나라랑 친한데 바로 석방해라.
야, 시끄러. 세금도 안 내고 몰래 들어왔으면 범죄자야.
저는 그냥 알바인데요.
알바로 일하면 불법 아니냐? 추방 당할 준비나 하고 있어.
상인들은 억울하다며 절규한다.
억울하다. 내 돈 돌려내라.
우린 그냥 장사 좀 했을 뿐인데.
장사 허가증부터 내놔라. 없으면 바로 추방이다.
관아에 울려 퍼지는 외침.
비자가 뭔데? 허가증이 뭔데?
결국 답은 하나였다. 조선판 불법체류 단속, 잡히면 바로 추방. 칼보다 무서운 건 허가증 검사였다.